53만 노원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8대 노원구의회 후반기 의장 최윤남 의원입니다. 오늘 제8대 노원구의회 후반기 개원식을 갖게 됨을 뜻깊게 생각하며 때늦은 장마로 인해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 그리고 선배 동료 여러분, 또 구청장님과 관계 공무원, 언론인 관계자 여러분께 깊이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하여 조촐하게 마련한 자리이지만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말씀처럼 이 자리가 우리 노원구민 모두에게 희망과 행복을 드리는 출발점이 될 거라 확신합니다. 먼저 따지는 의회, 열린 의회로 전반기 의회로 잘 이끌어주신 이경철 의장님, 이한국 부의장님, 김준성 운영위원장님, 이칠근 행정대개혁위원장님, 강금희 보건복지위원장님, 주현숙 도시환경위원장님, 그리고 변석주 미래통합당 원내대표님과 김선희 여우태 양당 원내총무님까지 를 비롯해서 모든 의원님들께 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후반기는 전반기에 잘 다져주신 기틀 위에 소통과 화합으로 협치하는 의회로 잘 만들어 가겠습니다. 며칠 전 저는 7인의 석학에게 미래를 묻다라는 인터뷰 기사를 봤습니다. 동서양 어느 여러 분야 권위자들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 미래를 전망하면서 이야기하는 가운데 반복되는 단어들이 있었습니다. 자연 파괴 경제에서 자연과 사람을 살리는 경제, 또 글로벌에서 글로컬, 그리고 소비자로 무력한 존재가 아니라 생산과 유통에 참여하는 사회적 책임자로서의 역할을 제시했습니다. 노원구 8대 의회와 함께 출발한 민선 7기 집행부는 자연과 문화 속으로 힐링도시 노원에 이어 오늘이 행복하고 내일이 기대되는 노원이라는 슬로건 아래 앞서 말씀드린 7인의 석학들이 예견한 방향으로 열심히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에 발맞추어 수레의 두 바퀴처럼 노원구 8대 의회 후반기는 견제와 감시 기능 물론 협치하는 의회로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아무쪼록 의회가 위기가 기회다라는 말처럼 코로나 위기를 잘 극복해서 우리 모두 건강과 행복이 넘치는 살기 좋은 노원을 만들어 나가시죠. 감사합니다.